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시왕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이제 소닉 리뷰이고요. 자, 소닉은 80% 뽑았습니다. 자, 들어가 보면 부스터 소리는 별론 것 같네요. 카트 들어가서 백기사랑 비교를 해보면 훨씬 안 좋지만 소닉이 그래도 80% 뽑았으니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랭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보시죠. 자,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맵은 제가 그나마 좀 괜찮은 맵 도검용의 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닉, 일단 백기사보단 안 좋은 것 같네요. 속도는 백기사보다 빠르다고 들었는데, 잠깐만. 뭐야. 아, 잠깐만. 속도는 백기사보다는 조금 더, 아주 조금 더 빠르다고, 거의 비슷해요. 뭐 차이 없어요. 그런데 이제 백기사는, 아니, 소닉은 이제 그 게이지 속도가 백기사에 비해 훨씬 낮아요. 스펙 보면 알겠지만 별로 차이는 안 나 보이죠? 그런데 실제 써보면 완전 차이가 납니다. 4등으로 올라와주고, 아, 잠깐만. 아, 뭐야. 실수 없이 이렇게 지름길 타주고, 아, 잠깐만. 쟤 따라잡아야 해. 야, 뭐야. 야, 쟤 따라잡아야 해. 나이스. 4등 했죠? 나이스. 첫 번째 판은 이렇게 가볍게 4등으로 올라가 줍니다. 자, 두 번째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좀 타본 결과 소닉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저한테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좀 이번 판이 막판이 될 것 같네요. 어우씨, 잠깐, 뭐야. 이게 뭐야. 오, 잠깐. 부스터 써주고, 끌기. 아, 제발 1등 한 번만 해보자. 소닉을 좀 했는데 1등을 못 가면 좀 에바지. 설마? 여기서 많이, 오케이. 다행히 살아남았고. 오, 살았고요. 초반에 실수하면 안 돼요. 오이씨. 실수했어요. 아, 잠깐만.
망했다. 잠깐만. 얘 쫓아오고 있는데? 일단 게이지가 그래도 꽤 괜찮게 차는 느낌이에요. 근데 속도는 확실히 빠르네. 야, 잠깐만. 이런 게 어딨어. 5등으로 밀렸는데? 쟤 계속 치는데? 일단 빡겜으로 달릴게요. 빡겜으로 달릴게요. 그렇지. 3등 한 번만 해보자. 어허. 오씨. 잠깐만. 이거 안 부딪혔어요, 방금 전에. 괜찮아. 좋아요. 4등으로 마무리를 합니다. 괜찮아요. 나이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소닉을 짧게 리뷰를 해봤는데요. 와, 진짜 저한테 너무 안 맞는 것 같네요. 아니, 저번에 레키도 안 맞았는데 이 소닉이 안 좋은 건지 제가 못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. 결론, 별 5개 중 3개다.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 봬요. 유바!